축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이 회 워싱턴주 대한체육협회장배 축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자, 오늘 제이 회 아, 워싱턴주 대한체육협회장배 축구대회에 참석해 주신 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특별히 멀리 오레곤에서 작년 팀, 오비팀 먼 장거리 여행하시고 오신 거 환영합니다. 사월에 즐거운 아, 축구 시합을 아, 갖게 돼서 반갑고요. 아까도 아, 말씀드렸듯이 미주 체전 선발대회 겸 아, 체육협회장배니까 여러분들 각 팀도 선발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고 또 미주 체전 선발대회 선발도 되셔서 좋은 시간 아, 갖기를 아, 바랍니다.
게임 하시기 바랍니다. Welcome everyone. Have safe and safe game and enjoy the today. Thank you.
작년에 이어서 제이 회 대회가 됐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자랑스러운 대회가 역사에 남는 워싱턴주 체육회 회장배가 되기를 기원하며 오늘 선발전에서 최선의 기량을 마음껏 펼쳐서 미주 뉴욕 체전의 좋은 성적으로 워싱턴주를 빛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최선을 다하여 안전하게 끝까지 좋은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예, 축구, 축구협회장님께서 어, 후원금을 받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 일동은 제이 회 워싱턴주 대한체육회 장배 축구대회에 참가함에 있어서 정정당당하게 게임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 일 선수대표 박찬혁.
페드레이 팀하고 오레곤의 한마음 팀하고 사실 자매 결혼맺은 팀이에요. 그래서 우리 페드레이 팀에서 저 조그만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자.